여기 지금 우리 욥기 40장 12절 13절 14절 읽었는데 14절에서 주님이 뭐라 그랬어요? 너가 교만한 자를 낮출 수 있고, 그죠? 낮추고 그 다음에 죄진 자들을 흙으로 진토에 묻어버려라. 그죠? 그렇게 너가 할 수 있어? 그럼 내가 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했다고 내가 인정할게. 우리의 오른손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어요, 형제님? 못하죠. 우리의 오른손이 암만 거대해 보이고 이뻐 보이고 능력이 있는 것 같아도 만에 하나 우리의 오른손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오른손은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지만 하나님의 오른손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뭐예요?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 그러죠. 그게 진짜로 하나님은 여기 또 있고 또 예수님이 여기 또 있어 딱 앉는다는 뜻이 아니라 얘는 내 오른손이야. 얘는 내 오른손이야 이런 말 하죠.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했죠? 천국 갔더니 머리 하얀 하나님은 없다 그랬어요. 예수님 안에 하나님도 있고 성령님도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나중에 천국 가서 하나님, 예수님 근데 하나님 어디 계세요? 머리 하얀 하나님 어디 계세요? 그러면 끼야 끼. 야 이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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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어떡할 거야? 하나님의 오른손, 예수 그리스도는 그죠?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지만 우리의 오른손은 우리를 구원 못해요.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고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또 전 세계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아직 누군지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금 총정리에 지금 들어가시는데 칠레하고 미국에 어떻게 됐어요? 서부에 그 막 개들이 있죠. 꽃게 막 이런 개들도 너무 더워가지고 막 수많은 셀 수 없는 수의 개들이 막 죽었고요. 또 지진도 계속 나고 있고요. 달은 항상 핏빛 달이고요, 요즘에. 그리고 어제도 굉장히 더웠죠. 나사에서 그랬대요. 기간을 관측한 역사상 최고로 올해가 2016년이 무섭게 더울 거래요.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꿈을 꿨는데 군인들이 나왔는데 그 군인들이 해치더래요. 그 꿈 꾸신 분들을. 어? 보니까 국군 옷을 입었대요. 대한민국 국군 옷을, 군인 옷을 입었는데 알고 보니까 북한 군이더래요. 그 꿈을 꿨다고 누가 나눴고요? 또 올해 요즘에. 또 어떤 분은 이렇게 국군들이 이렇게 공격을 해서 도망을 가는데, 그러니까 어떤 적들이 공격을 해서 도망을 뭐 가는데 나중에 사복 입은 사람들이 막 나오는데 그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더니 아무런 손에 무기가 없더라. 그래서 막대기를 하나 갖고 있었다. 그런 꿈 꾸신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막 도망가야 되는 꿈, 난리가 나서 그런 꿈 꾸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5월 24일 날 전쟁이 나서 자기 가족들이 어떡하지 하는 거 꿈꿨다 그러신 분들도 있고. 하나님이 항상 원하시는 건 이거예요. 욥기의 40장, 그죠? 12절, 13절, 14절처럼 너네가 교만한 사람 낮출 수 있어? 너네가 죄인들 벌 내릴 줄 알아? 그래, 그렇게 해봐. 그럼 내가 니네 오른손이 너를 구원한다고 내가 인정할게. 여러분이 그동안 인생에서 내가 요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야지, 내가 요 사람을 어떻게 만들어야지라고 생각을 했다라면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그 착각에서 벗어나라고 하나님이 이렇게 저렇게 흔드시는 겁니다. 때로는 사업을 망하게도 하시고, 때로는 인간관계를 힘들게 하시고, 때로는 건강을 가져가시고, 그죠? 때로는 돈을 가져가시기도 하고, 때로는 병도 주시고. 여러분 아직도 여러분 자신이 무언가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언제 할 수 있느냐? 하나님 안에 있을 때만 할 수 있고요.
아멘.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걸 알면 그때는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스가랴 4장 6절에 뭐예요? 너의 힘이나 능력이나 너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대한민국도 전 세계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도 지금 자기들이 뭔가 할 수 있다고 착각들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무섭게 이제 흔드실 때가 오죠. 그래서 이번 주부터 더, 더, 더 기도를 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구국 기도회 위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일부러 배 목사님하고 저하고 어떤 성경 읽고 이렇게 해석하거나 설교하는 걸로 안 나가고요. 오늘은 기도를 엄청 많이 할 거고, 또 우리 형제님이 영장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여쭤봤죠. 저는 지금한테. 그래서 유튜브 올린 거 보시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때가 지금 비상이래가지고요. 기도를 좀 우리가 많이 할 겁니다. 오늘은 많이 하고. 그래서 제가 오늘 기운이 안 나더라고요. 음식을 할 기운이 안 나서 짜장, 밥은 해놨거든요. 그래서 짜장을 오더를 했어요. 주문을. 해서 이따가 짜장밥 먹으면 되는데, 오늘은 좀 많이 해야 돼요. 기도를. 엄청 많이 할 건데, 박근혜 대통령한테 메시지 다시 올리라고 그래서 올리고 있고요. 느부갓네살 왕도 우상 숭배자였지만 7년 동안 광야에서 풀을 뜯어먹게 하시죠. 짐승처럼, 미친 사람처럼. 그래서 7년 동안 풀을 뜯어먹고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돼요? 만군의 여호와를 나중에는 찬양하게 됩니다. 3년 안에 주님이 남북통일 시키고 싶다고 하셨었는데, 그러려면은 전쟁이 불가피한가 봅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있는 마음을 주님한테 드린 사람들 또는 앞으로 회개할 사람들을 사랑하시지만 북한에 있는 너무나 불쌍한 사람들이 많이 있기에 북한을 위해서라도, 그죠? 북한에 있는 그 선량한 백성들, 불쌍한 백성들을 살리고 싶어서라도 하나님께서 전쟁을 허락하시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구국 기도회는요, 김정은을 빨리 데려가 달라는 기도 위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의인들의 기도는 금방 들어주시죠. 하나님은 그랬죠. 사무엘의 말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셨다고. 어떻게 하면 우리의 기도가 다 들어지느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다 회개할 때, 그럴 때 우리는 예수의 피로서 의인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보혈로서 우리의 기도가 상달이 돼요. 하나님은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원하지 않아요. 의인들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죠?
아멘.
엘리야가 이 백성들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비를 몇 년간 내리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몇 년간 비가 안 내렸습니다. 그 엘리야가 하나님이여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하니까 또 비가 내립니다. 왜? 예수님은 우리한테 뭐라 했어요? 내가 이제 너네한테 종이라고 안 그러고 친구라 그러겠다. 종한테는 나 뭐 할 거야 얘기 안 하지만 친구한테는 나 이런 거 할 거야 저런 거 할 거야 얘기합니다. 예수님은 우리한테 뭐예요? 이런 거 할 거야 저런 거 할 거야 계획을 우리한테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거기에 맞춰서 우리는 기도를 하는데 대한민국과 또 북한에 있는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사람들 또는 하나님의 진짜 선량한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가 예수의 피로서 오늘 의인이 돼서요. 어떻게 돼요? 기도를 오늘 좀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거기 때문에 저는 좀 앉아서 하겠습니다.